내 눈이 잘못된 거냐? 그래픽 실화냐? 화마! 드디어 나도 첫 게임 시작이다냥. 설레는 마음으로 첫 화면에 들어갔는데 추천 서버가 3개 뜨더라냥. 그래서 가장 먼저 나온 경주 서버를 선택했지. 그런데 어라? 캐릭터 생성 제한이 뜨는 거야. 추천 서버라면서 왜 생성이 안 되는지 모르겠더라냥. 오류인가 싶어서 다시 해봤는데 또 안 돼. 추천 서버로 시작하라고 하면서 캐릭 생성이 막혀있다니 시작부터 뭔가 불길하다냥. 결국 다른 서버 충주 3으로 들어갔어. 자, 이번엔 캐릭터를 골라보자냥. 여성 검객 귀엽고 멋져서 바로 선택했어. 그리고 닉네임은 당연히 볼빨간냥이로 설정했지. 신난다냥. 자, 이제 본격적으로 게임에 들어간다.
겨우 도착했군. 뭐야, 이제 온 거야?
어라 대사를 하다가 만다냥. 보상받고. 에어, 억, 내 눈이 잘못된 건가냥? 아니, 이 그래픽 뭔가 이상하다냥? 진짜 이상해. 마치 과거로 회귀한 느낌이 들더라니까. 그래서 환경 설정에서 그래픽 품질을 상으로 조정해봤어. 조금 나아지긴 했지만 여전히 뭔가 부족하다냥. 아니, 그냥 많이 부족하다냥. 그래도 일단 계속 진행해보자 하고 열심히 했는데 미안하지만 도저히 못하겠다냥. 게임을 개발하느라 고생한 건 알겠지만 이건 정말 아닌 것 같아. 도대체 무슨 자신감으로 이런 게임을 냈을까 싶더라냥. 그리고 어김없이 뽑기 시스템은 있더라냥. 뽑기. 과연 유저들이 이 게임에 돈을 쓸 거라고 생각하고 만든 걸까? 난 진짜 너무 궁금하다냥. 도대체 어떤 생각으로 이 게임을 출시했을까? 개발자는 그냥 위에서 시키는 대로 한 게 아닐까 싶기도 하고 정말 미스터리다냥. 결국 나는 잠이나 자기로 했다냥. 하... 그래도 혹시나 해서 좀 더 진행해보려고 노력했지만 솔직히 재미를 찾기 어려웠어. 그래도 레벨 10까지 키웠어. 그런데 레벨 10까지 키우는 게 이렇게 힘들 줄 몰랐다냥. 이 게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냥 물어서 뭐 하겠어. 답은 뻔하겠지? 그럼 난 이만 잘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고 부탁한다냥. 그럼 안녕.